나는 별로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해. 그저 무시당한 것에 대한 반응이었을 뿐이야. 그런데 그가 일찍 돌아왔어. 남편이 문 앞에 서 있었고 거기 있어야 할 자리에 나랑 그의 가장 친한 친구가 있었던 거지. 이제 모두가 나만 탓해. 결국 그는 이혼 서류를 내기로 했고. 그날 밤 그렇게 될 계획은 아니었어. 그냥 무시당하는 게 너무 지쳤던 거야. 민석은 평소처럼 여덟 시까지 온다고 했는데 어느새 열 시가 넘었어. 난 화장을 한 채 소파에 앉아 있었고 저녁은 이미 식어버렸지. 은호는 내 옆에서 말했어. 민석이 늘 나를 당연하게 여긴다고. 난 피식 웃었어. 사실이니까. 와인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나는 그에게 말했어. 기다리기만 하는 아내는 이제 지쳤다고. 그랬더니 은호가 말했지. 민석이 나 같은 여자를 만난 게 행운이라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으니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 아마 그때였을 거야. 이건 외도가 아니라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걸 되찾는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하기 시작한 게 민석은 몇 달째 날 투명인간처럼 대해왔으니까. 늘 일에 치이고 늘 피곤하다는 핑계로. 그래서 은호가 내 손을 잡았을 때 난 뿌리치지 않았어. 나도 누군가에게 원해질 수 있다는 증거 같았거든. 마음속으로 생각했지. 이렇게 하면 민석도 알게 되겠지. 뒤에 남겨진 기분이 어떤 건지. 집안은 빗소리와 내 심장 소리밖에 없었어. 시처럼 느껴졌지. 그의 가장 친한 친구가 그가 놓쳤던 관심을 내게 주고 있다는 생각이. 사랑은 아니었어. 그냥 균형을 맞추고 싶었던 거야. 은호가 날 키스할 때도 계속 생각했어. 이건 공정한 거라고. 민석이 제때 집에 왔더라면 아무 일도 없었을 거라고. 그런데 문 여는 소리가 났어. 처음엔 천둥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지. 문가에 선 민석의 눈은 아무 감정도 담고 있지 않았고 턱은 굳어 있었어. 그는 소리치지도 묻지도 않았어. 그냥 봤어. 오래. 그 무표정한 시선이 오히려 어떤 비명보다도 더 뜨겁게 날 태웠어. 그렇게 모든 게 끝났어. 내가 뭔가 시작하기도 전에. 다음 날 아침, 집은 너무 조용하고 정돈돼 있었어. 마치 그가 하룻밤 사이에 자신의 흔적을 전부 지운 것처럼. 현관에 있던 신발도 그의 옷가지도 다 사라졌어. 나는 그 고요를 견딜 수 없어서 커피를 내렸어. 그가 결국 아래층으로 내려왔을 땐 나를 쳐다보지도 않았어. 커피를 따라 마시고 시계를 본 뒤 오늘도 늦게까지 일할 거라고 말했지.
그게 다였어. 분노도 질문도 없이 그냥 거리감만 남아 있었어. 나는 말했어. 어젯밤은 보이는 것과 달랐다고, 오해라고. 그는 조용히 말했어. 내 눈으로 충분히 봤어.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았어. 나도 지지 않으려 했지. 그가 나를 오래전부터 버린 거라고 말했어. 그는 반박도 안 했어. 그냥 고개를 끄덕였어. 마치 내가 한 말로 스스로 무너지길 기다리는 것처럼. 그가 떠나고 난 후 언니 수진에게 전화했어. 언니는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했지. 나는 말했어. 이건 내 잘못만은 아니라고, 나도 지칠 만큼 외로웠다고. 그런데 언니는 말이 없었어. 오히려 어떤 비난보다도 더 날카로운 침묵이었지. 그리고 며칠 뒤 그의 어머니 명희 씨가 전화했어. 목소리는 싸늘했지. 내가 이긴 줄 아냐? 우리 아들은 소리 지르는 사람이 아니야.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야. 나는 웃어넘기려 했지만 부엌 카운터 위에 내 이름이 적힌 봉투를 보는 순간 손이 굳어버렸어. 주말, 나는 이야기의 중심을 다시 잡기로 결심했어. 민석은 전화를 받지 않았지만 그가 자주 가는 레스토랑엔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 친구들과의 정기 모임이었고 나는 평소보다 더 단정하게 차려입고 일찍 도착했지. 누가 민석은 어디 있냐고 물으면 그냥 실수 한 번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남자들이 있어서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어. 어색한 웃음들이 흘렀고 나는 다시 와인을 마셨어. 아픈 척하지 않으려 애쓰면서. 그때 문이 열렸고 민석이 들어왔어. 늘 그랬듯 차분하고 단정한 정장 차림으로. 눈빛은 읽을 수 없었어. 모두가 조용해졌고 그는 예의 있게 인사했어. 나에게도. 그리고 내 앞에 조심스레 갈색 봉투를 내려놨어. 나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그가 너무 연극적이라고 말했지만 손은 떨리고 있었어. 그가 떠난 후 나는 결국 봉투를 열었지. 안에는 법적으로 보이는 서류들과 그의 손글씨로 쓴 짧은 쪽지가 있었어. 너의 평화를 위한 거야. 내 평화를 위한 게 아니라. 이틀 후 나는 차가운 냄새가 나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그와 마주 앉았어. 신중히 고른 옷, 부드러운 말투. 예전 그가 아껴주던 여자를 떠올리게 하고 싶었어. 하지만 민석은 한 번도 날 보지 않았지. 차분하고 실용적인 질문들만 했고 그의 변호사가 재산 분할을 설명할 때 나는 끼어들었어. 이런 것까지 필요 없잖아. 우리끼리 해결하자. 그는 짧게 말했어. 이미 해봤잖아. 나는 울려고 했어. 예전엔 그게 통했거든.
당신이 날 이렇게 만들었잖아. 몇 달째 공기 취급했잖아. 그런데 그의 변호사가 건넨 서류철엔 집 씨씨티비에서 뽑은 사진들이 있었어. 타임스탬프가 찍힌 부정할 수 없는 증거들. 그날 밤 이전부터 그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기다리고 준비했던 거지. 구석에 앉은 명희 씨의 눈엔 조용한 승리감이 담겨 있었어. 나는 말했어. 이렇게까지 하면서 화도 못 내냐고. 그는 마침내 날 보며 말했어. 분노는 일시적이야. 나는 영원한 걸 원했어. 그리고는 마지막 서류에 사인하고 나갔어. 그가 떠난 후 방이 더 좁아진 것 같았어. 그가 날 벌주는 게 아니라 내가 시작한 이야기를 그가 마무리한 거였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어. 나는 그에게 지지 않겠다고 다짐했어. 사람들은 겉모습을 믿으니까 나는 흔들리지 않는 여자의 모습을 보여주기로 했지. 하늘이랑 공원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고 용서와 새 출발에 대한 글을 썼어. 사람들은 하트를 눌렀고 몇몇은 용감하다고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어. 나조차 거의 믿을 뻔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동정의 시선은 사라지기 시작했어. 누군가가 말했을 거야. 민석이 먼저 이혼을 신청했다는 걸. 사람들은 점점 조용해졌고 거리감이 느껴졌어. 수진 언니도 예전처럼 답장을 하지 않았지. 결국 그녀가 전화를 걸어왔고 조심스럽게 말했어. 민석이 너에 대해 나쁘게 말하진 않아. 그냥 보여주고 있을 뿐이야. 무슨 말이냐고 묻자 은호와 나의 채팅 내용을 캡처한 이미지들이 있다고 했어. 그 사람이 다 갖고 있었대, 예리야. 그날 밤 전부터도. 나는 전화를 끊고 몸이 떨리기 시작했어. 인터넷에 올린 글들을 모두 지웠지만 이미 늦었어. 댓글들은 점점 날카로워졌지. 걸려서만 후회하는 거지. 그리고 또 누군가 말했어. 명희 씨 친구들은 민석 씨가 쓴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글에 전부 좋아요 누르고 있더라. 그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모든 이야기를 가져가 버린 거야. 그러다 또 편지가 왔어. 이번엔 법원 서류였어. 하늘이에 대한 양육권을 요구한 거였지. 이유는 정서적 불안정. 나는 웃었어. 그러고는 너무 세게 울어서 숨이 막힐 정도였어. 전화를 걸고 제발 만나달라고 부탁했어. 엄마에게서 아이를 빼앗을 수는 없다고. 그는 끝내 받지 않았어. 그날 밤 우리는 예전에 함께 쓰던 계절을 확인했어. 내 접근 권한은 모두 막혀 있었어. 실질적인 모든 것, 그는 이미 다 정리해버렸더라. 나는 그가 무너질 줄 알았어. 내가 이렇게 서 있는 동안. 그런데 아니었어.
결국 반쯤 빈 집에 앉아 내가 무너뜨리려 했던 사람의 사진을 보며 깨달았어. 지금도 유일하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바로 그였단 걸. 법정 안 공기는 바깥보다 차가웠어. 민석은 문 근처에 서 있었고 하늘의 손을 잡고 있었어. 나는 그와 함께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말을 걸고 싶었지만 그는 그저 조용히 아주 먼 사람처럼 나를 바라봤지. 나는 외쳤어. 당신 자존심 때문에 딸 인생까지 망치게 할 거야? 그는 조용히 대답했어. 아니. 혼란에서 구하는 거야. 재판관이 판결문을 건넸어. 이혼 인용, 양육권 승소, 재산 분할 완료. 명희 씨가 그의 어깨에 손을 얹고 하늘을 데리고 나갔어. 민석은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게 바로 평화의 모습이야.